안녕하십니까, 야하드 배터리입니다. 아, 오늘은 어떤 영상이냐면요, 제가 어제 과전류 보호 기능에 관한 영상을 찍었었습니다. 어, 백이십 암페어짜리 시동용 배터리로 어, 과전류가 흘렀을 때 배터리가 어, 보호를 할 수 있는지 기능에 대해서 찍었는데, 어, 제가 영상에 담지 못한 내용들이 좀 있어서 어, 보충으로 그 내용들을 좀 담아 보려고 합니다. 어, 어떤 내용이냐면요, 어, 과전류로 이제 보호가 되어서 방전이 컷 되었을 때, 어, 방전 컷된 배터리를 어떻게 다시 어, 살릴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실제로 방전이 되었다면 어, 플러스 마이너스의 전류가 실제로 나오지 않는지, 그런 부분들을 제가 어, 영상에서 어, 다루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여-, 어제 영상에 음, 댓글에 하나 달렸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아, 이것도 영상으로 한번 남겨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실제로 이제 영상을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 어, 먼저 그러면 저희 배터리 어플과 연결해서 실제 이제 그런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배터리를 연결하고 어플과 연결했습니다. 자, 비엠에스가 연결됐습니다. 그러면 바로, 어, 과전류 보호 기능을 동작시키기 위해서, 어, 저 히터를 동작시켜서 이백 암페어 이상을 흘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과전류가 어제와 마찬가지로 걸리는지 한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히터를 켜고, 예, 보시다시피 한 이, 삼 초 후에, 어, 과전류 보호기능 동작으로 방전이 컷됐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이제 방전이 컷돼서, 어, 전류가 이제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 실제로 이제, 어, 배터리를 어떻게 살리냐면, 이 보시면 요 wake up 버튼, 이 wake up 버튼 눌리면 요, 요 방전, discharging 방전 이게 다시 on이 될 겁니다. 그 전에 그러면 실제로 이제, 어, 배터리가 실제 끊어져서 전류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래서 이제 방전이 되고 있는지 안 나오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확인을 물론 테스터기를 찍어서 한번 확인을 해봐도 되는데, 어, 과감하게, 어, 플러스 마이너스로 한번 쇼트 시켜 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 인버터가 달려 있기 때문에, 어, 인버터에 남아있는 잔류 전류가 있어서 약간 스파크는 튈 건데, 그래도 실제로 이제 거의 없다고 보고, 어, 배터리의 플러스 마이너스를 쇼트 시켜서, 어, 실제로 방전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방전이 안 끊어지고 방전이 만약에 계속 나온다 그러면, 어, 쇼트 시킨 이 선이 지금 보시면 이 선 아주 얇은 걸 쓰는데 이 선이 바로 녹아서 끊어져 버릴 겁니다. 빨갛게 달아올라가 끊어져 버리겠죠. 실제로, 어, 방전이 끊어졌는지 안 끊어졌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플러스 쪽을 물리고, 자, 마이너스 쪽에 딱 갖다 대면, 마이너스 쪽에 딱 갖다 대면 바로, 어, 이렇게 끊어져 있으면 아무런, 음, 반응이 없을 거고, 만약에 끊어지지 않았다면 이 선이 아마 녹아내릴 겁니다. 물론, 어, 살짝의 스파크는 인버터 때문에, 어, 잔류 C가 남아있어서 아마 튈 겁니다. 지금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합니다. 보시면 붙였지요? 아무런, 아무런, 어, 어, 방전 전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이제 두 개를 딱 붙였기 때문에 뭐 아무런 방전 전류가 없습니다. 실제로 이제, 어, 방전이 끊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쇼트를 시켜도, 어, 문제가 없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방전 컷이 걸려버리면 실제로 배터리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배터리 상태에서는, 어, 만약에 이제 요런 장비 쪽에서, 장비 쪽에서 요런 인버터 후단이나 인버터 쪽에서 쇼트가 난다고 해도 배터리 쪽에 비엠에스라든지 배터리 셀 쪽에는 안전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들이 꼭 필요한 겁니다. 이런 기능이 만약에 존, 있지 않는 배터리라면 실제로 이제 방전이 끊어지지 않고, 어, 장비 쪽에서 어떤 쇼트나 이런 것들이 발생했을 때 배터리 비엠에스, 배터리 셀 후단까지, 어, 데미지를 입히는 그런 사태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요런, 어, 두 개의 선을 이렇게 연결해도, 어, 전혀 어, 아무런 반응이 없다는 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떼고 실제로 이제 방전이 이제 방전을 어떻게 하면 다시 연결할 수 있는지, 배터리를 살릴 수 있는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wake up 버튼을 누르면 아마 소리가 나면서 인버터가 바로 살면서 방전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wake up 버튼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wake up 버튼을 누르면 바로 인버터가 살 겁니다. 보시면 인버터가 삐 하면서 살았고 바로, 어, 인버터가 살면서 인버터 소모 전류 한 일 점 팔 암페어 정도가 이렇게 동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저, 저 이제 히터도 다시 동작할 수 있게 되겠죠. 히터 한번 다시 한번 켜볼까요? 음, 켜지죠. 실제로 이제 히터를 켰습니다. 실제로 히터를 켰는데 전류가 안 먹는 거는 지금 날씨가 더워서 히터가, 히터는 켜졌지만 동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히터 이렇게 온도를 높이면 아마 동작할 겁니다. 삼십이 도까지 높였는데 삼십이 도까지 높여도 동작 안 하네요. 보시면 비엠에스 온도가 삼십삼 도인데 어, 그러니까 그보다 낮으니까 동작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 도 정도 더 올려주겠습니다. 자, 일 도 정도 더 올렸더니 히터가 동작하면서 한 백이십 암페어, 한 천, 한 사오백 와트, 천오백 와트 정도 이렇게 먹고 있죠. 천오백 와트는, 어, 이렇게 잘 돌아갑니다. 백이십 암페어가 동작했기 때문에, 어, 배터리는 꺼지지 않고 동작을 잘 하게 됩니다. 실제로 여기서 이제 히터를 풀로 동작시키면 또 꺼지겠죠. 이렇게 한번 올려볼까요? <laughs> 히터를 풀로 딱 동작시키면 바로 이백, 이백육십 암페어가 딱 먹으면서 배터리가 딱 꺼지게 됩니다. 다시 방전됐죠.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저희는 과전류 보호장치가 이렇게 동작을 합니다. 어제 못 보여드렸던 배터리를 살리는 방법과 실제로 이제 보호장치가 작동했을 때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양단자에 실제로 전압이, 어, 나오지 않는 것을, 전압이나 전류가 방전하지 않는 것을 한번 테스트한다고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런 테스트는, 어, 제가 봐서 일부 인산철 배터리를 만드는 업체에서는 이런 테스트를 한 번도 보여준 업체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업체가 이런 어, 배터리 테스트를 보여주는 이유는 그만큼 이런 기능들을 자신있게 만들고 어, 기본 기능들에도 충실하게 적용을 잘 했다는 것을 어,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럼 저는 배터리를 한번 살려놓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배터리는 살았습니다.